안녕, 동민쌤이야. 이때까지 영상에서 내가 소소한 공부법 팁에 대한 얘기를 했다면은 이번 시간에는 평소에 가장 하고 싶었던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해보려고 해. 바로 암기 잘하는 법이야. 나는 중학교 때 있잖아, 삼 년 내내 중하위권이었어. 그러다가 이제 중삼 겨울방학 때 갑자기 공부를 잘하게 돼가지고 고등학교 때 수석 입학을 하고 또 고일 때 전교 일 등을 찍고 쭉 유지해가지고 서울대 간 케이스야. 아니 그래가지고 공부를 잘 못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공부를 잘하게 됐냐? 라고 물어보면은 나는 딱 하나, 암기력을 극단적으로 높였기 때문이야. 나는 있잖아, 중학교 공부 그리고 고등학교 공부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암기라고 생각해. 결국 시험이라는 게 학교 시험 특히나 쏟아지는 이 내용들을 어떻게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외우느냐, 여기서 변별이 난다고 생각을 해. 쌤, 수학은요? 수학은 암기 과목 아니잖아요. 아니, 나는 수학이야말로 암기 과목이라고 생각해. 난 실제로 고삼 때 수학 문제 풀고 계산하고 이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야. 그래가지고 문제를 보고 일 분 정도 생각하고 그 다음에 답지 보고 답의 핵심적인 부분 있지, 답이 어떻게 도출됐는지 이거를 정리하고 암기해가지고 기출을 분석했어. 그래가지고 이제 수능에서 수학 백 점을 맞게 됐는데 그걸 보고 느꼈어. 아, 정말 암기 잘하는 게 장땡이구나, 암기가 치트키구나 라는 걸 느꼈어. 그래서 내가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가장 안타까운 건 뭐냐면은 여전히 대부분의 학생들은 암기가 어떤 타고나는 영역, 재능의 영역이라고 생각해. 아니, 나는 암기력 있잖아, 평균 이하였어. 지금도 이제 사람들 이름 자주 까먹고 길 자주 까먹고 그러거든. 근데 암기도 있잖아, 재능이 아니라 체력이랑 비슷한 거다. 즉 쓰면 쓸수록 늘어나더라고. 우리가 윗몸 일으키기 할 때 생각해봐. 윗몸 일으키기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처음 하면은 정말 힘들어. 근데 매일 윗몸 일으키기를 반복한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점점 더 빠르고 더 많이 쉽게 할 수 있었지. 암기도 마찬가지야. 암기도 너가 똑같은 걸 계속 연습하잖아? 그럼 점점 점점 늘어. 점점 빠르고 정확해지고 완벽해지는 거야. 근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암기를 계속해도 암기력이 안 느는 이유가 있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꾸준히 안 해. 그러니까 시험 때 벼락치기 하고 이런 걸로는 양이 채워지지가 않겠지. 그리고 두 번째 이유가 더 심각한 문제인데 바로 암기하는 방법을 몰라. 내가 어떻게 해야지 효과적으로 암기하고 빠른 시간에는 암기할 수 있는지 이거 자체를 모르더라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있잖아, 너가 암기력을 높이기 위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기본 원칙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야. 이 세 가지만 딱 지키고 너가 암기를 연습하잖아? 그러면은 금방금방 암기력이 늘 거라고 확신할 수 있어. 자, 그럼 첫 번째부터 얘기해볼게. 첫 번째, 바로 이거야. 암기는 타임어택이다. 암기는 절대 있잖아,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보는 게 아니야. 우리가 단어 외울 때 이런 친구들 정말 많아. 아, 나는 오십 분 동안 단어 백 개 외워야지. 아니야. 암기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렇게 하면 있잖아, 중간중간에 멍 때릴 수밖에 없어. 암기는 되게 지루하니까. 암기는 이렇게 하는 거야. 나는 열 단어를 이 분 안에 무조건 외운다. 그리고 이걸 열 번 반복한다.
즉 우리가 단어 시험 볼 때 있잖아. 그 쪽지 시험 보기 직전에 생각해봐. 파다다다닥 외우지. 그 텐션을 계속 유지해야지 너가 최대한 빠른 시간에 암기를 하는 과정에서 본능적으로 암기력이 늘어. 그래서 나는 책을 읽을 때도, 나는 책 같은 것도 다음 강에서 얘기할 건데 그냥 통째로 암기하는 식으로 공부를 했거든. 근데 어떤 식으로 암기했냐? 간단해. 페이지 수로 나눠. 자, 페이지 딱 봐. 한 페이지 오 분, 십 분. 만약에 내용이 많으면 십오 분. 그럼 그 안에 여기 있는 핵심적인 내용은 다 외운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덩어리를 짧게 나누는 거야. 그래서 타임어택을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이렇게 주는 거지. 아, 참고로 이거 내 책이야. 내 책 갖고 와봤어. 자, 근데 이렇게 공부를 하잖아? 그러면은 두 시간 정도 하잖아? 머리가 핑핑 돌아. 세 시간 하잖아? 진이 빠져. 머리를 다 써버린 거지. 그럼 그때 있잖아. 뭐 하면 돼? 그때 놀아. 죄책감 갖지 말고. 우리가 어차피 똑같은 내용 공부하는데 네 시간 동안 지루하게 공부하느니 두 시간 반 빡세게 공부하고 한 시간 반 동안 영화 보고 게임하고 이러면서 스트레스 푸는 게 훨씬 낫지. 실제로 나는 고삼 때도 있잖아. 이건 내 친구들은 다 증언을 해줄 텐데 열 시 반 이후에 공부를 안 했어. 그 전까지 진짜 최선의 혼신의 힘을 다해가지고 암기를 딱 끝내놓고 그 다음 시간 동안 충전을 한 거지. 이런 식으로 하면 너가 딱 암기하는 재미를 알게 될 거야. 암기하는 건 힘들지만 그 뒤에 보상의 시간이 달콤하니까. 그래서 일단 너가 최대한 시간을 쪼갠다. 이걸 기억해주면 좋겠고, 또 두 번째로 넘어가 볼게. 되게 많은 학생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있어. 바로 암기할 때는 눈으로 보는 게 좋을까? 입으로 말을 해야 될까? 글로 써야 될까? 일단 하나는 절대 비추. 눈으로 보는 건 있잖아. 절대 암기가 아니야. 눈으로 보는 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활동들 중에서 가장 수동적인 거야. 그냥 여러 번 본다고 해서 암기가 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지. 내가 추천하는 방법은 말하기. 말하기가 짱이야. 너한테 들릴 정도로 중얼중얼거리면서 공부를 해야 되고, 나는 실제로 지금도 그렇고 예전도 그렇고 계속 혼자서 중얼중얼중얼중얼 중얼중얼중얼중얼 이렇게 암기를 했어. 이게 말하는 것도 말하는 거지만 너가 듣는 것도 똑같이 자극이 되면서 우리 뇌는 다양한 감각을 쓸수록 더 오래 기억할 수 있거든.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지. 자, 근데 있잖아. 너가 길을 딱 가. 근데 오만 원이 있고 만 원짜리가 있어. 그럼 오만 원짜리만 줄 거야? 아니지. 둘 다 주어야지. 마찬가지야. 암기할 때 있잖아. 가만히 놔두고 있지 마. 입이랑 손을 가만히 놔두지 말라고. 말하고 쓰면서 외우는 게 최고야. 자, 근데 쓴다는 게 여기서 오해하면 안 되는 게 노트 필기가 아니야. 쓴다는 거는 깜지 아니면 사인 쓰듯이 되게 휘갈겨 적는 거 있지. 이런 걸 얘기하는 거야. 영어 단어 같은 경우도 다 적지 말고 그냥 앞글자만 따고 우리말도 그냥 추리하고 이런 식으로 여러 번 쓰면서 손에 익숙해지는 게 포인트거든. 그래서 암기할 때는 너가 반드시 손으로 예쁘게 쓰려고 하지 마. 깜지 쓰지 마. 깜지 쓰라는 거 아니야. 그게 아니라 말로 하고 여러 번 쓰면서 최대한 반복을 많이 하라는 거야. 오케이? 이건 내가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줄게. 자, 그리고 세 번째. 이 세 번째 팁이 가장 가장 중요한 건데, 대부분의 학생들이 암기를 포기하고 아, 암기는 나랑 안 맞아, 암기는 극혐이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이유가 있어. 그게 뭘까? 암기 자체가 힘들어서? 아니.
암기한 거 다음날 다 까먹어서. 내가 암기하잖아? 지금도 마찬가지야. 내가 쭈루룩 암기를 해. 열심히 하루 종일. 그럼 다음날 몇 퍼센트나 기억할 것 같아? 오십 퍼센트? 한 삼십 퍼센트 기억하면은 진짜 많이 기억한 거야. 이십 퍼센트? 안 되는 경우도 많아. 근데 같은 내용을 너가 두 번 외워봤어? 두 번 통째로 외우잖아? 그러면은 똑같아. <laughs> 두 번 외워도 오십 퍼센트 이하로 기억이 나. 여기서 학생들이 다 나가 떨어지거든. 근데 있잖아, 너가 같은 내용을 세 번 외워봤어? 세 번부터가 진짜야. 같은 거 세 번 외워본 친구들은 무슨 말 하는지 알 거야. 즉 암기는 있잖아, 적어도 너가 같은 내용을 외우고 까먹고 외우고 까먹고 이걸 세 번만 반복하면 돼. 그러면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무조건 기억이 나. 내가 실제로 이거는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아니면은 대학생이든 공통적으로 느끼는 건데, 예를 들어 여기 단어장이 하나 있어. 그럼 단어장 하나를 통째로 외운다? 보통 이, 삼 개월 정도 걸려. 그럼 학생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오겠지. 그러면은 대부분 멘붕을 해. 왜? 똑같고, 똑같거든. 처음 보는 거 같거든. 근데 같은 거를 두 번째 보잖아? 별 차이 없어. 한 속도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빨라지고 이거밖에 없어. 근데 세 번째 외우잖아? 진짜 그때부터는 그냥 고속도로야. 그냥 같은 내용을 똑같이 보는 건데도 원래 기존의 시간에 반의 반도 안 걸리는 거지. 그러면서 아, 단어가 이렇게 마스터가 되는 거구나 라고 느끼게 되거든. 근데 안타깝게도 학생들이 두 번 외우고 두 번 보면 당연히 외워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야. 아니야. 자, 플랜 짜줄게. 진짜 간단해. 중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상관없어. 내가 시험 삼 주 전부터 공부한다고 쳐볼게. 그러면은 시험 일주일 전까지는 한번 쭉 외워. 그리고 시험 전주 있지. 그 주에는 같은 내용을 다시 외우는 거야. 그리고 시험 전날 세 번째로 보잖아. 시험 전날 휘리릭 기억나. 그러면은 시험장에 딱 들어갔을 때 머릿속에 이 교과서의 내용이 다 들어가 있는 상태로 보는 거지. 얼마나 쉽게 풀겠어. 그래서 이렇게 있잖아. 내가 세 가지 팁을 얘기를 해봤는데 바로 다음 강의에서 내가 정말 열심히 준비했거든. 어떻게 암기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읽고 어떤 부분을 외우고 어떻게 연습하면 되는지 A부터 Z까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설명해줄게. 그 영상만 딱 보면은 혼자서 독학이 가능해질 거고, 혼자서 이렇게 너가 한 삼 일 정도만 해봐. 그러면은 훨씬 더 효율적으로 시간을 아끼면서 오랫동안 기억에 남는 거를 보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 오늘 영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 세 줄 딱 나와 있지. 암기는 무조건 시간 타이트하게 재면서 해야 되고, 두 번째, 말하고 쓰면서 반복하면서 외우고, 같은 내용을 까먹어도 괜찮으니까 세 번까지 보자. 세 번이 너무 힘들면 두 번이라도 보자. 이 얘기를 기억해주면 좋을 것 같아. 자, 다음 영상도 봐주면 좋을 것 같아. 이거 시리즈로 쭉쭉 만들 거고, 내가 정말 야심차게 준비했거든. 내가 진짜 이게 내 경험만 얘기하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중간중간에 이제 뇌과학 책도 보고 다른 유튜브, 다른 암기 장인들 이런 책을 보면서 얘기하는 거라서 믿고 따라와도 좋아. 그래서 다음 강의 많이 기대해주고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고생했어. 안녕.